눈이 부신 너에게 다가가 너의 바다에 빠져들어가 점점 더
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나이는 30살이고 팀 쇼인에서 활동하고 있는 댄서 이효진이라고 합니다. 저는 남들 앞에서 저를 드러내는 걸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. 아빠 참여 수업 같은 거 하면은 앞에 나서서 응원단장도 하고 학교 축제나 체육대회 같은 때 장기자랑으로 춤도 추고. 사실 춤이 그렇게 어렸을 때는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았어요. 제 인생에서. 사실 저는 언론인이 되고 싶어서 대학을 그쪽 전공으로 잡고 공부를 했는데 막상 언론인이 돼보니까 저랑 너무 안 맞는 거예요. 그 일 자체가. 그래서 졸업을 앞둔 시즌에 혼란이 많이 왔었어요. 이제 1년간 이런 거 저런 거를 많이 하면서 미래의 직업을 좀 찾아봤었는데, 근데 그때 가장 재미있었던 게 취미로 시작했던 춤이었어요. 휴학하면서 막 춤 배우고 그럴 정도로 저는 춤이 너무 재밌었어요. 근데 그 타이밍에 이제 춤으로써 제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일자리들도 들어오면서 아, 내가 좋아하는 일로 충분히 돈을 벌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너무 이 일 자체가 너무 재밌었고 저한테 잘 맞아서 춤을 업으로 삼게 되었습니다. 내가 춤을 왜 출까, 어떻게 하면 오래 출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이제는 뭐 누가 봐도 저건 이효진의 춤이다 라는 걸 사람들이 알 수 있게끔 저 자신을 발전시키는 게 제 앞으로 댄서 생활의 목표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부족해. 난 네가 필요해. 내 안에 가득 찬 너의 숨결 눈이 부신 너에게 다가가 너의 바다에 빠져들어가 점점 더 깊어져 헤어나올 수 없어 날 구해줘. Yeah. 너를 건너 아무도 없는 섬에 비춰진 paradise 내 안에 가득한 너의 파도 벗어날 수 없어 오늘도 너에게 허우적대. 모두 잠든 시간에 우리들 떠나기로 해. 달빛 아래 도착해 밤새 비춰주길 바래. Oh, I need you. 내게 빠진 걸지도. Oh, I want you. If you feel I like you. Oh, I love you. 너를 그리워해. Oh, I want you. If you feel it.
Like you. Ooh. Oh baby, I got my eye on you. 아무도 모르게 신호를 보내고 있어. Oh baby, I got my eye on you. 아무도 모르게 신호를 보내고 있어. 숨이 벅차, 산소가 부족해. 난 네가 필요해.